안녕하세요. 오월 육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특히 나 자신에게 어떤 선물을 줄 것인가. 저는 오늘 shadowing이랑 감사일지, 감사 표현하는 방법을 제 자신에게 일러주고 있답니다. 그 누구도 나를 위해 해줄 이유는 없어요. 당연한 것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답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해줄 수 있고, 내가 나를 위해서 움직일 수 있고, 그렇다면 그 모든 것은 다 괜찮다라고 봅니다. 오늘 프린트 일 번 중에서 왼쪽을 복습하셨다면 오늘은 오른쪽 거를 한번 읽어보세요. As far as, before, after, until, since, then, and, but, or, so, and then, and so, that. 줄줄이 법칙 한번 읽어 오시고요. English는 언어 제조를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말이 길어지는 것 중에서 ed, en이 붙이는 거. It makes me tired. It makes me worried. It makes me annoyed. It makes me stressed. It makes me depressed. It makes me relaxed. Day six 기초 패턴에서는 나는 준비가 돼 있어. I'm really, I'm ready. I'm really는 아니고요. I'm ready 같습니다. I'm ready to go. I'm ready to start. I'm ready to learn. I'm ready to change. I'm ready to talk. I'm ready to travel. 그리고 지나간 거 한번 살짝 읽어보시고요. 음, 내일은 정상적으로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할게요. 그 전에 일찍 오셔도 괜찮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